안녕하세요. 제이아이엔 진컴퓨터입니다. 이 제품은 삼성 엔티 육삼공 제트 오 제이 모델이고요. 이게 일반 하드가 들어가 있는데 요거 에스에스디로 변경하는 방법 간단하게 좀 설명드리겠습니다. 일단은 여기 있는 나사들 다 풀어주시면 됩니다. 일단은 이렇게 해서 나사를 다 풀어놨고요. 나사 다 풀었으면 여기는 요 씨디롬을 꼭 탈거를 하셔야 돼요. 이렇게 당겨 주시면 씨디롬이 탈거가 됩니다. 이렇게 탈거하시고 여기 모서리 부분 쪽으로 이 헤라를 이용해서 이렇게 좀 오픈을 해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해서 하면 손쉽게 탈거가 됩니다. 그리고 여기에 보시면 이게 지금 이 점 오 인치 하드디스크 얘를 탈거해서 요 이 점 오 인치를 넣을 거고요. 그리고 지금 오픈해서 보시면 여기에 이제 메모리가 들어갑니다. 메모리가 이렇게 고정 나사, 이 메모리 가이드가 이렇게 좀 가려져 있으니까요. 이 메모리 업그레이드 하실 분들은 이 메모리 가이드 빼시고 이렇게 메모리 슬롯이 두 개가 들어갑니다. 메모리 슬롯이 두 개가 들어가니까 참고하셔서 업그레이드 하실 분들은 여기로 해서 업그레이드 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요게 배터리, 그러니까 배터리 하기 전에 좀 배터리부터 분리해 주시고요. 그리고 여기에 보시면 엠사타가 따로 하나 더 들어가는 자리가 있기는 해요. 그러니까 여기다가 나중에 엠사타를 활용하실 분들은 여기 요 자리에다가 엠사타를 꽂아서 활용을 하셔도 됩니다. 자, 이제 요 이 점 오 인치 고정 나사 네 개 풀어주세요.
이렇게 풀어주시고 여기 있는 사타 잭 분리해 주시고요. 이렇게 하면 이제 탈거가 됩니다. 여기 있는 나사 네 개 풀어주시면 돼요. 기존 하드는 탈거를 하시고 이제 새 에스에스디를 이제 장착해 주시면 됩니다. 이제 분해 역순으로 이제 조립하시면 됩니다. 꽂고 이제 사타 잭 꽂아 주시고요. 자, 요렇게 하시면 SSD 교체는 끝이 난 겁니다. 이제 고정만 해주시면 되고요. 그리고 이제 전원 켜서 에스에스디가 인식이 잘 되는지 안 되는지 그것만 체크하면 이 작업은 끝이 나시는 거예요. 그래서 이제 SSD 작업은 끝났고요. 그리고 요 힌지 부분들 꼭 한번 체크하셔서 좀 잘 조여주세요. 지금 이분도 조금 풀려져 있네요. 좀 체크 잘 하시고, 이렇게 하면 이제 SSD 장착 끝난 거고, 이제 아까 뺐던 배터리 다시 꽂아 주시고요. 이렇게 하면 여기 이제 SSD 인식되는 게 보이시죠? 이렇게 하면 SSD 인식은 끝이 난 겁니다. 그리고 이제 뚜껑 닫고 마무리 하시면 됩니다. 이것도 이제 요거는 분해 역순으로 똑같이 딱딱딱 소리 나게끔만 닫아 주시면 되고요. 이렇게 따라 하시면 삼성 엔티 육삼공 제트오제이 모델은 마무리 된 겁니다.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